안녕하세요. 집톡TV 정문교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올수리 된 집으로 거실이 있는 투룸 구조로 아주 귀한 구조입니다. 위치는 여기입니다. 임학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재개발 추진하는 지역입니다. 자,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이곳은 거실입니다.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 모습입니다. 주방에 가까이 가볼까요? 주방에는 환기할 수 있는 큰 창문이 있습니다. 거실 창문과 함께 열어두면 환기가 잘 되겠죠? 주방은 전부 한샘입니다. 그리고 싱크대도 넓습니다. 이곳은 보일러실입니다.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입니다. 이번엔 화장실을 볼까요? 환기할 수 있는 창이 달려 있습니다. 깔끔한 인테리어라서 신혼부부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네요. 화장실 옆에는 신발장이 있습니다. 신발장도 꽤 큰 편입니다. 이제 안방을 들어가 볼까요? 두 번째 방입니다. 이곳은 세탁실입니다.
빨래 건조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